못 지운 사진 결국 다시 보게 되는 순간. MBTI별 사진 다시 보는 이유. INFJ. 감정 정리 다 된 줄 알았는데 문득 밤에 외로울 때. INFP. 플레이리스트 듣다가 분위기에 취해 괜히 찾아봄. ENFP. 술자리에서 친구들이 옛날 얘기 해봐 할 때. ENFJ. 누군가 새 연애 고민 털어놓을 때 과거 감정 떠올라서. INTJ. 새로운 연애 시작 전에 스스로 비교하려고. INTP. 폰 정리하다가 폴더 발견 한 번만 볼까? ENTP. 심심해서 혹은 내가 왜 만났더라? 이유 찾을 때. ENTJ. 결단 내리려고 확실히 정리해야겠다는 마음으로. ISFJ. 오랫동안 참았는데 생일날 달력 알림 보면서. ISFP. 혼자 집에서 추억 회상 분위기 잡을 때. ESFP. 친구들한테 전 애인 얘기 꺼냈다가 사진까지 꺼냄. ESFJ. 전 애인 소식 들었을 때 지금은 어떨까 궁금해서. ISTJ. 이사 정리 중 우연히 폴더 발견했을 때. ISTP. 진짜 할 일 없을 때 심심풀이로. ESTP. 연애 공백이 길어질 때 갑자기 그립기도 해서. ESTJ. 마음 다 정리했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꿈에 나왔을 때. 사진을 못 지웠다면 결국 다시 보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. MBTI별 그 순간 공감 가나요? 여러분은 언제 다시 보게 되셨나요? 공감되는 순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볼게요.